야, 여기 사막의 제단은 사실상 고구려가 가져가야 하는 사막의 제단입니다만 오히려 병력이 많은 거 당연히 또 일삼육오 저스티스.
야, 근데 보시면 아래쪽에 저 원 바깥쪽에 대기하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숫자적에 밀려도 저거 터치하려고.
어, 맞네요.
그렇죠. 이건 먼저 터치하려고.
왜냐면 원 바깥쪽에 나갔을 때 바로 눌러지거든요.
예.
이건 일부러 딱, 예, 이거는 아마 아래쪽이 빠를 거예요.
자, 터치 싸움 봐야 돼요.
고구려가 일부러 터치만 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병력이 몇 개 있었어요.
보호가
아!
아, 씨.
풀렸네. 아, 둘 다 사막의 제단.
아, 이거 늦었어요.
아니, 이렇게 되면 지금 저스티스가 수성장을 만약에 넣게 된다면은 이쪽 지역 뺏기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저스티스. 네.
아,
지금 싸우는 것도 일삼육오에 좋지 않아요. 병력 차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아, 지금 집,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이거 안 싸웠어야 됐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는.
어허.
그렇죠. 이거는 병력 다 잘리는 거죠. 지금.
게다가 병력이 너무 없어서 스킬을 같이 누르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밀려요 지금.
네, 팔진.
그렇죠.
예, 근데 이건 확실하게 팔진까지 써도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이고, 그런 미드 싸움이 밀렸으면 지금 공성이라도 일삼육오가 더 잘 돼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제단이 삼 대 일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원을 가져간 건 이거는 제단에 비해서 점수가 낮기 때문에 사실 이건 미비한 손해고 일삼육오가 좀 많이 놓칩니다.
그렇죠. 일삼육오가 이렇게 관을 지금 거의 포기한 것 같은데, 관을 이렇게 포기한 상태에서는 본인들의 점령을라도 조금 더 앞서야 되는데 점령이 오히려 좀 더 부족한 느낌이에요.
네, 네.
일삼육오가요. 생명사원 사막의 제단 두 개 모두 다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주요 안 된 게 너무 컸어요 아까 전에.
그렇죠. 지금 만약에 이 상태가 한 오 분만 지속된다면은 첫 번째 관중거 그래도 어느 정도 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복구가 되겠습니다, 점수가.
자, 이거 지금 주유 잘 되고 있습니다. 일삼육오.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제단이 사 대 영이에요.
그렇죠.
그럼 분당 육백, 그리고 사원도 삼 대 일, 그럼 분당 칠백오십, 관이 삼천 점짜리를 보험을 들고 있어도 저게 사 분이 지나면 관 점수를 벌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점령 구도로 일삼육오가 사 분만 홀딩해도 관 점수까지 따라 붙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오래 빼앗기는데요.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그렇죠. 이거는
아.
예, 예,
진짜 다시 반반 반틈과 반틈으로 다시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예. 자, 분당 포인트 육백십 점 차이.
이게
자, 싸웁니다.
먼저 내려가는 게 맞아요.
맞받아쳐요. 사전
자,
야! 사전 고구려!
일오사사.
고구려.
맞사전 가야죠!
네.
사전 들어갔습니다.
사전에 팔진까지
일삼육오도.
팔진 전고 다 나와야 돼요
빠르게. 다
자, 전부 다
이거는!
나옵니다. 자, 다 나와요.
나옵니다. 올인했습니다. 양팀 다.
이게 마지막 마지막 관이에요 이거!
자, 지금 스킬 동일하게 사용했어요. 팔진, 전고, 사전 다 사용해줬고 이번에 이기는 팀이 흐름 가져와요.
네. 동일한 스킬을 사용했고 동일한 지금
아, 중상자.
아, 네, 일 점 사 일삼육오!
와! 다대다 싸움에서 다시 한번 강점을 보여주는 일삼육오.
자, 그리고 관자비들 벌써 중앙에 대기 중에 있거든요?
네, 이제 관이 나오기까지 사십오 초가량 남았습니다.
자, 그걸 알고 오른쪽에 관잡이 돌아요.
그렇죠. 조조 돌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관잡이 돌아요. 일부러 터치하려고 돌고 있어요.
네.
야, 근데 중상자 너무 많은데요, 일오사사.
네, 아 근데 마찬가지로 일삼육오 쪽에서도 어느 정도의 중상자 발생합니다만,
네, 일삼육오가 먼저 모였어요. 왜냐하면 위쪽에 제단과 아래쪽에 사원의 병력이 많이 묶여 있었어가지고.
네. 와, 이거 교환비가 네, 위쪽 한
야, 이거 병력 정리되는 것 같은데요?
자, 미들콘 관잡이 관잡이 걸렸어요.
명이 나갈 때,
관잡이 걸렸어요. 아, 역시
야, 미드 싸움 너무 센데요,
야,
이
일삼육오.
진짜 잘 싸우네요.
일삼육오가 설계를 너무 잘했어요. 이거는 이거는 그러니까 시간 활용을 되게 잘해야 되는데 위쪽 제단을 주더라도 역시나 미드에 집중하는 게 나았다.
네. 음.
왜냐면 삼천오백짜리인데다가 이번 관이 마지막 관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거는 고구려한테 너무 안 좋은 그림을 가는데요.
그렇죠. 이쪽의 병력이 오히려 일삼육오가 훨씬 많습니다.
예, 저게 제단이 역으로 점령이 안 되더라도 본인들이 지금 제단 하나와 사원 하나를 뺏겼잖아요. 그럼 보통 분당 거의 이백오십 점을 본인들이 날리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은 예, 아니 근데 점령이 안 돼서 그런 거고 이백오십 점 차인데 지금 그 정도로 계속 밀리면, 왜냐면 경기 자체도 밀리고 있는데 지금 관이 안 들어갔잖아요.
아, 정말 차이 많이 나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야, 이쪽 뺏기면 안 되는데 또 뺏겼어요.
아, 하늘의 제단.
아, 다 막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그 탑 쪽의 사막의 제단이 가장 중요한 걸 알고 그쪽으로 주요 병력을 대거 보내다 보니까 가장 먼 동선의 사원과 그리고 위쪽에 하늘의 제단이 균열이 나는 거죠.
네.
그만큼 일삼육오가 병력 분산을 잘했어요.
그렇죠. 병력 분배 너무 좋아요. 공격력도 좋고 병력 분배도 잘하기 때문에 후반 공성 싸움은 진짜 압도하고 있습니다, 일삼육오가.
네, 그렇습니다. 자, 생명사원을 고구려 쪽에서 예, 다시 한번 가져왔고요.
예. 근데 결국에는 첫 번째 관을 주더라도 그 관이 나온 그 타이밍에 공성을 주도하고 두 번째 관에 아껴뒀던 스펠과 먼저 라인을 설정해서 압도적인 미드 싸움을 하겠다. 일삼육오의 준비물이 완벽하게 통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삼육오 저스티스 사 강에 다시 한번 진출합니다.